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님의 공생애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의 말씀입니다. 어, 마태복음 팔 장에 나오는 주님의 공생애에 대한 몇 가지 기적이 있는데요. 풍랑을 잔잔케 하신다. 주님이 모든 자연을 다스리시는 어, 그러한 모습을 보고 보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권능입니다. 어, 주님은 이런 권능은 뭐 문제도 아니죠. 어, 오늘날에도 역시 변함없이 주님은 이런 권능을 행하시고 어, 그런 권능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가끔 날씨를 우리 마음에 비유하죠. 아, 그 사람 마음이 지금 아주 찬바람이 불어. 예, 아주 마음이 지금 음? 에, 흐릿하고 안 좋아. 이 심기가 불편하다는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필요한 것들을 다 갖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자연을 하나의 도구로 또한 사용하십니다. 중풍병, 또 뭐, 어, 문둥병, 열병, 이런 치료들이 주님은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육체를 깨끗게 치료하셨습니다. 또 마귀를 쫓아낸 것도 그분의 능력이, 이 악령들이 사람의 마음을 뒤집어 놓는 거잖아요. 마음속에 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병을 고쳐주시는 유일한 조건은 네가 믿느냐 이거잖아요. 그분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주님께서 요구하십니다. 이걸 행할 줄을 믿느냐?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일을 행하시지 않겠죠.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할 수 없어. 어떻게 내가 뭐 천국까지 갈 수 있겠어? 나 같은 사람은 이건 뭐 내 팔자고 내 운명이고 이거는 뭐 나는 더 이상 불가능해. 이렇게 말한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똑바로 보시면서 말씀하실 겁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든 하실 수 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있는 모든 질병은 모든 영혼의 결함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혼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둥병이라고 하는 것, 영적 문둥병이 있어요. 이건 신성모독을 이야기할 때 영적 문둥병이라고 말합니다. 진리를 알고 있으면서도 그대로 살기를 원치 않는 것, 거절하는 것, 그게 문둥병의 상태입니다. 중풍병, 어, 육체적인 중풍병이 있죠. 어, 뭘 하고 싶지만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어떤 선한 삶을 살고자 하는 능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마음은 있어요. 굴뚝 같아요. 그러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또 열병, 육체적인 열병이 있습니다. 열이 펄펄 끓는 상태죠. 마찬가지로 뭔가에 그냥 끌어오르는 상태가 있습니다. 마음이 막 끌어올랐어요. 에? 불탔어요. 또 막이 들렸다. 이거는 악한 생각, 악한 흥분 상태가 막 지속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어려서부터 본성적으로 있기 때문에 도저히 여기서부터 극복할 수 없는 그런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음, 그러나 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들은 주님의 도움을 받으면 모든 결함에서 우리의 마음의 그 악한 세력으로부터 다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먼저 주님이 하나님이시고 영적인 모든 질병을, 영혼의 병을 다 치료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야 되죠. 그래서 주님께 나아가서 도움을 구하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그분에게 드려야 됩니다. 건강한 육체를 갖기 원하는 사람들은 육체적인 질병에서 치유가 오늘날에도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모든 것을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을 보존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적이, 우리에게 나타난 이 주님의 기적과 능력이 어, 마치 그 주님이 능력이 많기 때문에 병고침만을 위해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선택해야 되거든요.
강요당해서 가는 걸 주님이 원치 않습니다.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네가 자유롭게 선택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예, 병고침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의지하느냐, 주님을 믿느냐, 선택 여지가 중요한 거죠. 주님이 계셨을 때 그 당시 사람들은 물질적이고 세상적이어서 그분이 베푼 그 기적을 통해서도 확신을 못했습니다. 음. 주님의 기적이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믿음을 강화시켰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것도 역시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고 귀신 들려서 저런 일이 나타난다고 생각하고 별 소리를 다 했습니다. 믿음을 못 줬어요. 그래서 주님의 기적을 행하시는 제일 가는 목적은 주님의 그 성경에 통하는 그 기적이 오늘날 시대에는 우리의 영혼 속의 질병, 영혼 속에 마음 속에 들어있는 병, 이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병, 마음속의 열병, 마음속의 문둥병, 마음속의 중풍병, 마음속의 연약함, 이런 것들이 내 마음 심령 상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 현대인들은 마음의 문제, 불안이나 공포나 절망이나 낙심이나 분노나 어, 슬픔이나 이런 문제들을 심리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데, 주님께서 역시 주님의 성경 속에 나오는 그런 기적적인 사건들은 우리 마음속에 질병하고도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다 연결고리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주님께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자들에게 지금도 여전히 그 기적을 행하신다. 영적 의미라. 그걸 마음속에 우리가 간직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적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이 오늘날 나의 심령 속에도 역사하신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기적입니다. 주님의 기적들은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더욱 믿음을 강건하게 하고, 주님 뜻대로 살려오는 자들에게는 주님께서 더욱더 큰 치유와 건강을 주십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